퇴근하고 바쁩니다. 된장찌개도 끓여야 되고 삼겹살 남은 거에다가 가지버섯 좀 있는 거 넣고 볶습니다. 이 가지버섯 그리고 김치 넣고 볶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작업복 지금 빨래 빨고 <laughs> 쉬기 바쁘네요. 씻자마자만 바로 합니다. 지금 해가 오늘 목요일이니까는 담금주 걸러서 한잔 할 겁니다. 일단 된장찌개는 엘프 됐어요. 드시면 되니까. 이 돼지고기도 다 익은 것 같은데, 아이고 막 혼자 막 해먹으려고 하니 빡시네요. 일단 담금주 걸려야 되겠어요. 밥도 다 됐네요. 밥도 다 됐고 이제 밥 푸고, 밥그릇 어디 갔나? 밥그릇이, 아이고 씨, 참. 조촐합니다. 이제 다 됐습니다. 밥 방금 했는 거 하고 된장찌개 이거 고추 짠지 담갔는데 좀 싱겁게 담갔어요. 이거는 아까 고기 볶은 거. 그리고 요거는 그 뭐 지치하고 도라지 짠데 산에서 캐는 거 좁게 좁게 막 섞어 갖고 담갔는 건데 한 잔 먹어봅니다. 그냥 오래되진 않았어요. 그래서 한 잔 합니다. 빨래는 계속 돌아가네요. 빨래는 돌아가고, 아유, 여러분들도 식사 맛있게 하이소. 시청하시는 분들도 몇 시로? 내 휴대폰 어디야? 아, 찍고 있잖아. 아, 돌겠네, 씨. <laughs> 지금 몇 시지? 그래도 일찍 맞춰놓은 시간이 남네. 아이고, 요때가 제일 좋습니다. 퇴근하고 지금 이 시간. 구독자님들도 한잔하이소. 복 많이 받고요. 건강하이소. 아우, 아우. 왜 안 씹히? 삼겹살. 괜찮네요. 이거 고추짠지 젓갈라 갖고 꽁치 젓갈로 했는 거.
썩 맛있지는 않은데 먹을만 합니다. 요거 한 잔 먹으면 소주 한 병 반 정도, 일반 소주 한 병 반 정도 먹은 그 정도 취기가 올라요. 30도짜리래 가지고 퇴근하고 저거 한 잔 딱 먹으면 딱 맞습니다. 내일이 벌써 금요일이네요. 요번 주는 운동산을 가야 되는데, 아이고, 혼자 요래 참 밖에서 먹는 것보다는 이게 훨씬 좋아요. 밖에서 먹으면 편하지가 않아요. 식당 같은 데서 먹으면. 뚝배기 빼다고 집에서 한번 먹어봤는데, 아, 그거는 뭐 빼다고 해장국이라 그래가 했는데 뭐가 제일 아깝나면은 술값이 제일 아까워요. 한 병에 4,000원이겠네. 4,000원이면 마트에서 두 병을 사고 잔돈이 남는데 한 병에 4,000원씩 받아 뭐, 씨, 뭐 되나? 안 되죠. 그죠? 일은 제가 10월 23일부터 했는가 그런데 그래도 집 근처고 애가 아직까지는 잘하고 있습니다. 뭐 직장에서 사람들한테도 뭐 사람들도 좋고 잘 지내고 있고 뭐 그래요. 이제 제 건강만 챙겨야죠. 아, 요거 술맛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. 소주 먹는 것보다 나았습니다. 아우, 와. 된장도 괜찮네요. 안 짜고. 역시 집에서 먹은 된장 담그기에는 된장찌개 끓여도 맛있어요. 저는 이렇게 해서 한 잔 먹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. 건강들 하시고요.
뭐 대통령 뭐 미국 대통령 트럼프가 당선됐다는데 뭐 그거는 당선된 거고, 나는 그래도 내일 또 일해야 되고 주말에는 산에 가야 되죠. 그래야 사니까는 산에 가야 삽니다. 건강하게. 요양원이나 병원에 누워있는 거는 사는 거 아닙니다. 그래 사는 거는 사는 게 아니라요. 내 두 발로 걸어 다니고 움직이고 그렇게 살아야 그게 사는 겁니다. 100살까지 산다 해도 요양원 들어앉아 가지고 있고 병원에 누워있고 그런 건 사는 거 아닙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도 진짜 건강 잘 챙기소. 건강할 때 챙기세요. 식사 맛있게들 하시고요. 그럼 빠이빠이. 주말에 산에 가면은 짧게나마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시간들 보내이소. 안녕. 빠이빠이.